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라이더 가족 여러분, 저희들 덕분에 무사히 정말 잘 다녀왔습니다.
네. 잘 다녀왔습니다. 네, 무사히 땅을 밟았습니다.
네, 네, 김봉희 사장님, 혹시 컨벤션 준비하면서 뭐 빠뜨리고 간 거 있으세요?
네. 네.
네, 뭐예요?
저는요, 큰 게 있죠. 우리가 물이 없으면 못 살잖아요.
네.
캘리를 놓고 갔더라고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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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꺼내놓고, 아, 그렇게 물통에 넣어서 그때 그 안 빌려주셨으면 물을 못 먹을 정도로. 아, 네.
<laughs> 네, 저는 정말 가자마자 망연자실했어요.
왜, 무슨 일이죠?
아니, 샴푸를, 그러니까 리조트나 아니면은 오일이나 둘 중에 하나 가져갔어야 돼요.
네. 음. 그쵸.
샴푸를 가져갔어야 되는 거죠.
그쵸. 어.
몸을 씻는 걸 가져간 게 아니라.
그쵸.
근데 다 덜어놓고 안 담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이 머리는 되게 잘 됐어요. 왜냐면
전 샵 갔다 온 줄 알았어요.
네네, 저기, 저기 리조트 샴푸로 감으면 이렇게 되고요.
음.
오일인 샴푸로 감으면 이렇게 돼요.
네. 아.
제가 유독 머리 숱도 없고 머리 염색도 하고 머릿결도 안 좋아서 샴푸만은 다른 걸 쓰지를 못해요.
네네. 음. 네.
다른 걸 쓰잖아요?
아.
그러면 착 가라앉아가지고 사람이 모양새가 정말
음. 하필이면 그때 캔디스는 올인원을 갖고 오셔가지고.
정말 <laughs> 별로 거지 같아요.
아, 저 방송 중인데 거지가 뭡니까 또.
어, 죄송해요. 제가 정말 그 정도로 이번에 이 선라이더 이 지금 오일인, 아니, 이, 이 샴푸, 샴, 샴푸계를 안 가져가서 말 못하는 고민이 며칠 동안 있었냐면 컨벤션 할 때까지 있었어요.
네. 네. 네네. 네네.
아니 뭐 자유로 다니는 힐링이야.
음.
뭐 어떻습니까?
네.
머리 안 감아도 되고 그냥 힐링하러 어차피 간 거잖아요.
그쵸. 맞아요.
근데 세상에 컨벤션이라는 거는 머리도 좀 서야 되고 식사도 있고 와, 그래서 되게 많이 힘들었고 처음부터 의기소침해가지고 굉장히 자신감이 없는.
음. 네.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진짜 샵에 갔다 온 줄 알았어요. 그 머리를 오랫동안 보다 보니까.
네네, 저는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집에서 오늘 리조트로 감았어요.
어. 야, 샴푸의 위력이 대단하네요.
네, 리조트로 감았고요. 네, 그랬더니 이렇게 됐어요.
네.
그래서 샴푸 안 가져간 거에 대한 정말 선라이더 가족 여러분, 선라이더 샴푸 쓰세요.
아. 네. 음.
샴푸를 왜 써야 되냐면, 그러니까는 얼굴에 뭐 자신 있거나 머리가 자신 있거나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. 근데 저는 다 안 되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머리라도 조금 살아줘야 되는데 살아주지를 못한 거예요. 이 샴푸를 안 가져가가지고.
아.
<laughs> 그래서 이제 조금 살았어요, 정말.
이제 좀 사셨네요. 네.
그래서 너무 괴로웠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제일 행복한 게 내가 샴푸로 머리를 감을 수 있다는 거.
그리고 또 다이슨을 챙겨가셨다가, 네.
네. 다이슨이 안 돼요.
네, 맞아요.
네.
이백이십 볼트에서 변압기, 좋은 변압기를 갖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이슨은 되지가 않는다는 거.
<laughs> 네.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정말 이번에 그래서 컨벤션 기간 동안 기가 죽어서 가뜩이나 기죽을 일도 많은데 기가 죽어가지고 망연자실해가지고 살았다라는 거 선라이더 가족 여러분께서는
네. 네. 아유. 그래도 영상에선 대단하셨습니다.
아닙니다.
네.
영상도 정말 <laughs> 내 맘에 안 들었어요. 마음에 안 들었지만 어쩔 수 없이 내보내게 된 거고요.
네네. 네, 맞아요.
정말 꼭 샴푸, 샴푸 잊지 마세요.
음. 맞아요.
선라이더 샴푸 바꿔 쓰세요.
네.
왜냐면 가벼워요.
음.
머리가 가벼워요. 그래서 왜 이 두피 케어를 제대로 하면 얼굴이 덜 처진단 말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확실히 저는 우리 샴푸를 써줘야 그나마 처진 얼굴이 덜 처져요.
음.
그런데 우리 샴푸를 안 써주니까 어때요? 정말 가뜩이나 와 자신감 상실이에요. 그 어떤 말을 해도 저는 위로가 될 수가 없어요.
네.
네, 그거는 꼭 선라이더 가족 여러분께서 네 알아주셨으면 너무 좋겠고요. 저희들 덕분에 너무 잘 갔다 왔고요.
네.
제일 감명 깊었던 게 첸 박사님 만나는 거, 첸 박사님 가족 만나는 거, 그죠?
음. 네, 맞아요.
너무나도 좋은 말을 많이 해줬고 저희들 좋은 교육도 너무나 많이 받고 왔고요.
음. 네.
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엘에이에서 사십 년의 그 자체 생산 시설을, 그죠? 또 텍사스로 또 지금부터 사십 년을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
정말 직접 가보지 않으면 감동을 받을 수가 없어요.
음.
영상으로만은 감동받을 수가 없어요.
그리고 내부는 영상으로 못 담았기 때문에.
네, 정말 오랫동안 준비하신 거래요.
네.
그래서 최고의 제품을 많이 선사하실 거라고 네 말씀하십니다.
음. 네.
네, 그리고 제가 또 김목사 이거 좀 들고 계세요.
네네.
사람은 항상 초심이 <laughs> 중요해요. 초심. 초심이 어느 정도로 중요하냐면 제가 비행기를 원래 그렇게 장시간을 못 타요. 다 아시죠? 네, 약한 거 다 아시잖아요. 네, 여지없이 저는 몸살이 났었답니다. 몸살이 났었고요. 회복 기간이 조금 가져, 가졌고요. 그리고 요거, 이것 때문에 살았다고 볼 수 있어요.
얘 없으면 한국 못 왔어요.
얘 없으면 저는 거의 아마 못 왔어요.
네, 맞아요.
아마 거기서 체류를 했을 거예요. 아마 정말. 와, 근데 제가 어떻게 되냐면 그 미국에는 호텔에는 춥고요.
맞아요.
나가면은 사십 도예요.
네, 맞아요.
후라이가 될 정도로 뜨거워요. 근데 밤에는 약간 선선하긴 한데 누가 밤에 돌아다니나요? 낮에 돌아다니지?
그쵸.
그래서 후라이가 한번 됐다가 냉동실로 한번 들어갔다가 이런 거를 반복하다 보니까 저는 역시 또 감당하기 어려운 그 체, 이 약한 체질이 드러나더라고요.
네. 음.
그럴 때 얘가, 얘가 정말 대단했어요. 전 얘를 얼마나 머리에도 많이 발랐는지 머리가 떡이 져도요.
음.
이 머리 떡진 게 한국에 와서도 한참 갔어요. <laughs> 저희 오늘 모든 걸 다 말씀드리는데 정말 <laughs> 한 번 진짜 이거는 겪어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썬브리지 밤, 근데 첸 박사님이 이번에 컨벤션 때 말씀해 주셨잖아요.
그 오일 있잖아요. <laughs> 오일, 오일 없이는 안 드셨다고 제가 그래요.
네. 맞아요.
제가 가지고 다니기가 편해서 이거 고체 정말 썬라이더 가족 여러분, 이게 있다는 건 저희들한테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.
음. 맞아요.
정말 벌레 물렸어도, 아니 그 미국에서도 많이 물리더라고요.
아, 모기가 또 많아요.
네, 모기도 많이 물리고 너무 좋았고요.
음.
그 다음에 열이 조금 날 때, 내가 몸이 삭신이 좀 쑤실 때 얘를 전신에 발랐더니 쑤시는 게 덜하고, 정말 얘 때문에 이 썬브리지 밤, 이 테라피, 이 아로마 잊지 마세요.
음. 음. 음.
정말 여행은 필수예요. 필수.
맞아요.
그리고 또 하나는 얘 둘이에요.
네.
얘 둘. 우리가 그래서 초심을 잃으면 안 돼요. 한절기잖아요. 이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. 네, 목 쪽으로. 그 다음에 얘는 초본이 열 가지 이상이 들어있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죠? 얘는 비파, 해양 그런 게 들어있어서 우리 목에 얼마나 부드러움을 주냐고요.
맞아요.
정말 얘 둘이 없으면 정말 또 힘들었어요. 정말 얘 둘을 먹고 힘을 내서 그 컨벤션, 네, 그리고 또 힐링, 힐링 좀 하고, 그리고 정말 무사히 잘 돌아왔습니다.
네.
그래서 여기 오니까 날씨도 너무 선선하고, 네, 우리나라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살기 좋은 나라예요.
네, 살기 좋은 나라예요.
맞아요.
정말, 어, 너무 선선하고 좋고, 근데 한절기라서 썬라이더 가족 여러분들이 너무 몸이 힘들어 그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서 오늘 저희들 인사도 드릴 겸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 초심을 잃지 마세요. 자, 초심이에요. 겨울 되면 여지없이 이걸 먹었어요? 안 먹었어요?
먹었죠.
저희들 먹었어요. 이 리퀴파이브. 그 최정민 사장님 애기가, 그죠? 아침마다 먹는다는 리퀴파이브. 네, 저는 정말 얘로 인해서 발 그 따뜻한 거 에어컨을 켜도, 그죠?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특히 이 목 쪽으로 도움을 많이 받은 게 이거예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오늘 썬라이더 가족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
네.
맞죠?
네, 맞아요.
<laughs> 김봉사님.
네. 저 밤 냄새만 근처에 와도 네, 물릴 정도로 정말 많이 바르셨고요.
<laughs> 네. 네.
네, 한 미국 기간 동안 두 통은 바른 것 같아요.
저희가 두 통을 발랐어요.
맞아요.
미국 기간이 저희가 한 이 주 정도 조금 못 된 것 같은데 거의 두 통을 이거를 얼마나 떠글지게 발랐으면은 <gasps> 얘가 살려줬어요.
네네. 네. 맞아요. 아마 비행기에서 컴플레인이 안 들어와서 그렇지 냄새가 냄새가 네, 맞아요.
네. 아마 전체적으로 냄새가 났겠죠.
맞아요.
그래서 얘 바르면 되게 이렇게 릴렉스해져서 잠도 편안하게 자고.
음. 맞아요.
야, 진짜 여행은 필수예요, 필수. 저희가 이거를 얼마나 무서우면 세 개를 가져갔겠어요.
효자예요, 효자.
세 개를.
맞아요. 맞아.
세 개를 거의 다 쓰고 왔다고 보면 돼요.
맞아요.
그리고 이것도 제일 많이 가져갔는데 다 먹고 왔어요. 정말 이 한절기 때 썬라이더 가족 여러분, 이 세 가지 잊지 마세요.
네.
이 세 가지 잊지 마시고 정말 이걸로 건강 잘 컨트롤 하시라고 저희들 오늘 또 건강해진 모습으로 네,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.
네.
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고맙고요.
네.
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저희들이 이제 계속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쳐볼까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또 봬요.
고맙습니다.